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EBS 방송국 로비를 찾았을 때 로비를 꽉 채우고 있는 펭수님의 인기에 첫 번째로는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로는 펭귄 같은 아이돌들이 생각나 이왕 추운 김에 펭귄 같다는 여아이돌을 모아봤습니다. 프로듀스 101 자기 어필 시간에 저희는 펭귄족이에요 라고 말한 소혜는 그 이후 펭귄족 족장이 됩니다. 어쨌든 펭귄이죠. 좋아하면 닮아간다고 하는데 설명하기 힘든 펭귄 느낌이 물씬 나는데요. 소혜는 펭귄을 너무 좋아해서 펭귄 인형만 200개가 넘으며 펭귄 옷을 입고 나와 노는 일상과 펭귄템을 장착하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소혜의 부모님이 운영하신다는 카페 이름 역시 펭귄스 카페, 새롭게 설립한 1인 기획사 역시 샤크앤 펭귄으로 SMP입니다. 요정 중에 제일 크다는 아이즈원 나코는 롱패딩을 입으면 완벽한 펭귄으로 변신합니다. 완전히 이런 느낌. 나코 역시 팬들에게, 그리고 멤버인 사쿠라에게도 펭귄으로 자주 표현됩니다. 때문에 나코는 스스로 닮았다고 생각하는 동물은? 이란 질문을 받았을 때 펭귄이라고 답하기도 하는데요. 완전 작소팽, 작고 소중한 펭귄입니다. 이달의 소녀 12명 멤버는 각각 상징동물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이 중 펭귄을 상징동물로 사용하는 멤버가 있는데요. 바로 이달의 소녀 츄입니다. 항상 웃는 모습이 인상적인 츄인데요. 펭귄처럼 손을 소매 안으로 넣고 파닥파닥거리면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이 동시 상승합니다. 펭귄 옷을 입고 나타나거나 펭귄 흉내를 내는 등 상징동물 펭귄으로서 바람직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펭귄 아이템들과 케미가 터집니다. 발레를 해서 그런지 트와이스 미나는 특유의 걸음걸이를 선보이는데요. 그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마치 펭귄 같다고 해서 팬들에게 펭귄으로 불리는 미나입니다. 특히 눈 위에서 아장아장 걷는 모습은 아기 펭귄을 연상시키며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그래서 미나는 팬사에서도 펭귄 옷을 입고 나타나기도 하고 펭귄 아이템을 수도 없이 받으며 트와이스의 귀염둥이 펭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